여러분은 미역 좋아하세요? 저는 어릴 적부터 미역국을 정말 좋아했는데요. 꼭 생일이 아니더라도 미역국을 먹는 날에는 마치 생일인 것처럼 기뻤고 맛있게 미역국을 먹었던 게 생각납니다. 아이를 낳은 산모들이 꼭 챙겨 먹는다는 미역국. 실제로 미역에는 다량의 철분과 요오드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혈액의 세포 성분을 형성하는 조혈작용을 통해 혈액의 생성을 돕고 혈액의 원활한 흐름을 도와주기 때문에 출산한 여성의 건강에 뛰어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또한 미역에 들어있는 후코이단이란 성분은 우리 몸에 발병되는 암세포를 스스로 사멸하고 돕는 역할을 하면서 암의 성장과 전이를 억제하고 면역을 증강시키는 등 우수한 항암 효과를 나타내며, 특히 미역의 뿌리 윗부분의 두꺼운 미역귀에는 줄기보다 무려 일곱 배 많은 양이 함유되어 있어서 섭취 시 더욱 강력한 효과를 나타냅니다. 이 밖에도 미역의 클로로필, 라미닌, 후고스테롤, 에이고사 판타엔산 등 이름도 생소한 다양한 성분들이 우리의 몸을 정화하여 노화를 예방하고 암과 함께 심장질환, 뇌졸중 등 각종 성인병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그런데 몸에 좋고 맛도 좋아 많은 사람이 즐겨 먹는 미역을 잘못 섭취하면 우리 몸에 치명적인 위험이 생길 수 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이렇게 몸에 좋은 미역도 어떤 음식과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내 몸에 보약이 될 수도 반대로 독이 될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미역을 먹었을 때 독이 되는 최악의 경우와 이와 반대로 미역을 언제 어떻게 먹어야 가장 큰 효과를 볼 수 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정보 챙겨가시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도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미역이 독이 되는 경우 첫 번째는 바로 파와 함께 먹는 것입니다. 다양한 요리에 곁들여지는 파는 신선한 맛과 향을 더해 음식의 완성도를 높이는 고마운 채소입니다. 그러나 파가 미역과 만나게 되면 서로의 장점을 망가뜨리는 최악의 상극이 된다고 하는데요. 미역에는 식이섬유, 미네랄, 단백질 등 다양한 영양소가 들어있지만 그 중에서도 특히 칼슘이 풍부하게 함유된 음식입니다. 말린 미역 백 그램에는 칼슘이 무려 구백오십 밀리그램이나 들어있는데 이는 칼슘의 왕이라 불리는 우유의 아홉 배에 달할 정도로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서 노년에 부족한 칼슘을 채워줘서 나이가 들면 발생하기 쉬운 골다공증이나 골감소증 등을 예방해주는 최고의 식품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칼슘이 풍부한 미역을 파와 함께 먹게 되면 미역 속에 함유된 칼슘이 파에 함유된 유황과인 성분을 중화하는데 모두 허비되는데, 이는 즉 파가 미역의 칼슘이 몸에 흡수되는 걸 방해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게다가 미역의 미끄덩거리는 성분이 바로 미역의 수용성 섬유질인 알긴산이라는 성분인데요. 이 성분은 체내에 쌓여있는 노폐물과 중금속 그리고 독소 등과 함께 혈액 속 콜레스테롤, 중성지방을 마치 스펀지가 물을 빨아들이듯 흡수해 몸 밖으로 배출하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혈액을 깨끗하게 만들어 혈관 질환이 발생하는 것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을 주는 좋은 성분이지만 미끈거리는 특성 때문에 파와 함께 먹었을 때는 식감이 그다지 어울리지 않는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 두 음식은 따로 먹었을 땐 최고의 식품이 되지만 함께 먹으면 맛도 영양도 모두 효율이 떨어지는 서로 최악의 궁합이 되기 때문에 되도록 따로 섭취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미역이 독이 되는 경우 두 번째는 미역을 너무 자주 먹는 것입니다. 미역으로 만든 음식, 그 중에서도 미역국은 끓이기도 쉽고 맛도 좋아 커다란 솥에 한번 끓여놓고는 하루 세끼를 모두 해결하는 경우가 정말 많으시죠. 하지만 이렇게 미역을 자주 먹으면 오히려 우리 몸에 심각한 부작용을 일으킨다고 하는데요. 미역에는 요오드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는데 이 요오드는 목 앞쪽에 위치한 나비 모양의 내분비 기관인 갑상선에 꼭 필요한 영양소로 이곳에서 분비되는 갑상선 호르몬으로 인해 신진대사, 성장 발달, 생식, 정신활동 등 우리 몸의 거의 모든 기관의 기능을 유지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요오드를 과도하게 섭취하게 되면 갑상선 호르몬 생성 과정에 문제를 일으켜 갑상선 질환의 발병률을 증가시킬 수 있는데 실제로 가톨릭대 식품영양학과의 조사에 따르면 요오드를 하루 평균 천백오십사 마이크로그램 먹는 사람은 백삼십구 마이크로그램 먹는 사람보다 갑상선 질환에 걸릴 확률이 일 점 육삼 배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 갑상선학회와 한국영양학회에서 정한 성인 기준 일일 요오드 권장 섭취량은 백오십 마이크로그램 정도인데 한국인은 평균 사백에서 오백 마이크로그램 정도의 요오드를 섭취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우리가 흔히 접하는 말린 미역 백 그램에는 요오드가 무려 팔천칠백 마이크로그램 들어있으며 미역국 한 그릇에 들어가는 미역에 최소 칠백 마이크로그램 이상의 요오드가 함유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우리나라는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여 있어서 요오드가 풍부한 해조류를 쉽게 접하는 데다 추가적으로 혈액순환과 변비 등을 개선하고자 다시마 가루 같은 건강식품 등을 복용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요오드를 과잉 섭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갑상선이 건강한 사람은 요오드가 과잉 섭취되더라도 필요한 양만큼만 몸에 흡수되어 정상적인 기능을 유지하지만 일전에 갑상선 기능 저하증 또는 항진증 등의 갑상선 질환 병력이 있거나 갑상선 질환의 가족력이 있는 분들의 경우 갑상선 기능에 이상이 생길 수 있으며 건강하더라도 과잉 섭취가 지속된다면 분명 문제가 생길 수 있다고 하니 이 점 반드시 유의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미역이 독이 되는 경우 세 번째는 미역국에 들어가는 기름입니다. 흔히 미역국을 끓이기 전에 먼저 미역과 소고기를 참기름이나 들기름에 달달 볶는 경우가 많으신데요. 이렇게 기름에 볶으면 고소하고 깊은 풍미가 더해져서 미역국의 맛을 한층 더 높여주지만 이러한 행위는 자칫 우리 몸에 치명적인 발암물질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참기름과 들기름의 발연점 때문인데요. 발연점이란 기름의 온도가 올라가면 연기가 발생하면서 화학물질이 급격하게 발생하는 온도를 말하는데, 발연점은 기름의 종류에 따라 다르고 심지어 같은 종류의 기름이라고 해도 순도나 생산 방식에 따라 발연점이 바뀌기도 합니다. 기름은 가열하면 할수록 산패가 많이 일어나 맛과 성분이 변하게 되는데, 특히 참기름과 들기름의 발연점은 약 백육십 도 정도로 우리가 주로 요리에 사용하는 기름 중에서는 가장 낮은 편이라서 다른 기름에 비해 더욱 쉽게 산패가 진행됩니다. 무엇보다 참기름이나 들기름은 미역국처럼 팬이나 냄비에 넣어 높은 온도에서 볶아 먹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경우 발암물질 중에서도 가장 악명 높은 일 급 발암물질인 벤조피렌이 발생하게 됩니다. 벤조피렌은 국제암연구소에서 인간에게 암을 유발하는 확실한 발암물질 일 급으로 지정할 만큼 아주 치명적인 물질입니다. 벤조피렌은 세포 돌연변이를 유도해 위암이나 간암, 피부암, 방광암 등의 각종 암발병률을 높이는데, 그 중에서도 특히 음식을 조리할 때 발생되는 연기가 폐를 통해 흡수되어 폐암의 발병률을 크게 높이게 됩니다. 참깨나 들깨에는 몸에 좋은 불포화 지방산이 많지만 이 불포화 지방산이 고온에 닿을 경우 쉽게 산패되어 이 같은 유해 물질을 만들어냅니다. 따라서 참기름과 들기름은 낮은 온도에서 살짝만 조리하거나 무침 요리에만 사용하는 것이 바람직하고, 먹기 직전에 뿌려 요리의 윤기와 향을 곁들이는 정도로만 사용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렇다면 이와 반대로 미역을 건강하게 섭취하는 방법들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미역을 건강하게 섭취하는 방법. 첫 번째는 식초와 함께 먹는 것입니다.
인류 최초의 발효식품이자 조미료인 식초는 식품 속 영양 흡수를 돕는 일종의 촉매제 역할을 하는데요. 식초와 함께 미역에 풍부하게 함유된 칼슘을 섭취하면 칼슘이 체내에서 초산칼슘으로 변하는데, 이 초산칼슘은 칼슘을 단독으로 섭취하는 것보다 흡수율이 오십 퍼센트가량 높아 효율적으로 칼슘을 섭취할 수 있어서 나이가 들수록 발병률이 높아지는 골감소증이나 골다공증 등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식초의 초산은 체내에서 구연산으로 변환되는데, 이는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장내 유해균의 증식을 억제해 장내 환경을 개선하는 데도 큰 도움을 줍니다. 인체는 나이가 들수록 노화 현상으로 인해 영양소 흡수율이 떨어져 영양 부족에 빠지기 쉬운데요. 이처럼 흡수율을 높여주는 음식의 궁합을 잘 맞춰서 섭취해준다면 맛과 건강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미역을 건강하게 섭취하는 방법 두 번째는 두부와 함께 먹는 것입니다. 두부의 재료가 되는 콩에는 산삼에도 들어있는 사포닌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사포닌 성분은 항암 효과가 뛰어나고 노화 방지, 피부 미용, 심혈관 질환 예방 등의 다양한 효능이 있지만 체내의 요오드 성분을 몸 밖으로 빼낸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우리 몸에 요오드가 부족해지면 피로를 느끼고 기억력이 저하되거나 탈모가 생기며 무엇보다 갑상선이 비대해지는 등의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요. 이때 요오드가 풍부한 미역과 함께 섭취하면 두부로 인해 배출된 요오드를 보충하여 체내 요오드 균형을 유지하고 서로의 영양 균형을 맞춰 좀 더 건강한 식단이 될 수 있습니다. 미역국에 두부를 첨가해도 좋고 반대로 두부된장국에 미역을 첨가한다면 맛도 좋고 몸에도 좋은 건강식이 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미역의 효능과 부작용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건강 무지개에게 언제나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하세요.